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COVID가 19가 19, 그러니까 COVID 19가 지금 끝난 지가 3년 반 정도가 되죠. 정말 딱 3년 반 만에 끝나게 되었는데 종식을 선언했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배울 만한 레슨, 교훈은 무엇일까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O라는 세계 Health Organization의 상징이 지금 뱀이 이렇게 있는 거죠. 지팡이에 뱀이 이렇게 돌아가는, 올라가는 그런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런 상징인데, 자, 여기에서 이제 declare an end, 종식을 선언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레슨이 무엇인가를 한번 타임즈에서는 이제 the view, 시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ore than 3 years죠. Into the COVID-19 pandemic. 자, 팬데믹이라는 것은 모든 곳에 demon, 그러니까 people, demo가 people이라는 어원을 갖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민주주의를 뭐라고 한다고 그래서 democracy. 그러니까 cracy가 룰이니까 민중이 통치하는 사회. 그게 바로 democracy, 민주주의잖아요. 그러니까 팬데믹이라는 말은 pan이라는 말이 all이라는 뜻이니까 우리가 판테온 신전, 모든 곳에 신전이 있다. 판테온이라는 그리스, 그 로마의 유명한 판테온이라는 신전 있잖아요. 모든 신이 다 있다. 그래서 만신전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팬데믹이란 말은 모든 곳에 사람들에 있다. 그래서 그걸 이제 팬데믹이라고 하는데 이게 도처에 있다는 것이죠. 이게 전부 다 퍼진다는 거예요. 자, 이런 팬데믹이 이제 3년 이상 있었고, 자, with the American Public Health Emergency expiring on May 11. 그러니까 5월 11일 날 expiring, 마감이 됐다는 거죠. 끝났다는 거죠. expire. 우리가 뭐 여권이 만료되다 할 때 expire이란 말 쓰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Public Health Emergency, 그러니까 공중보건 그런 비상 사태가 expiring, 끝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it's clear that. 그래서 확실한 것은 this moment, 이 순간은 지금 opportunity, 기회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과거의 그런 실패를 통해서 지금 이제 어떤 것을 reflect on, 반추하는 그런 유일한 기회라는 거죠. 그래서 reflect on이라는 숙어가 보이죠? 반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가 되새김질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reflect on 하면 뭐뭇에 대해서 숙고하다. 한번 이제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success가 되겠죠. successes, 성공들. 그러니까 잘한 것들도 있을 것이고 뿐만 아니라 grapple with, 자, grapple with 하면 뭐뭐과 싸우다. 또 setback, 자, 뒤에 앉힌다는 거죠. 그래서 좌절이라는 뜻입니다. 좌절. 그 다음에 pitfall, Pitfall은 뜻하지 않은 문제, 함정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상황에서 많은 좌절도 겪었고 뜻하지 않은 어떤 함정에 빠지기도 했고 그다음에 failure, 실패들 이런 것과 grapple with 싸웠잖아요. 자, 이런 것들은 defined our response, 우리의 반응에 이제 정의를 내렸던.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와 3년 거의 반 동안 싸우면서 그런 실패들, 좌절들, 어떤 그 예상치 못한 문제들 이런 것과 싸우면서 우리의 그 정의를 내렸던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이게 성공도 있었고 실패도 있었는데 그것을 우리가 이제 한번 정리해 볼 시간이 되었다 이거죠. 자, the responsibility to improve our response to future health crisis죠. 그래서 우리의 그 미래의 건강 그런 위기를 이제 우리가 반응을 어떻게 하면 improve, 향상시키려고 하는 그런 responsibility, 책임이죠. 이런 책임감이 lie in 어디에 놓여 있냐면 correcting our failures in this one. 이번 사태에 대해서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의 실패들을 한번 correcting, 수정하는 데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 멋있는 말이네요. 우리가 앞으로 미래에 이런 위기가 올 거 아니에요. 그랬을 경우에 그것을 어떻게 그 반응에 대해서 improve, 향상시키려고 한다면 그런 어떤 책임감이 있을 것인데 그 책임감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실패를 잘 수정하는 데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를 배워서 지금 앞으로 올 이제 코로나가 또 온다면은 그런 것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어떤 수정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현재 검색을 해봤더니 감염자가 현재 7억 6천만이라고 합니다. 지금 765 million이라고 나오죠. 자, 이게 이제 confirmed case라고 하죠. 자, 우리 케이스란 말 많이 썼어요. Case, cases 하면 이제 확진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확진자. 코로나 상황에서 cases, 확진자 수가 지금 7억 6천만. 그리고 이제 사망자가 6.9 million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7천만이라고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미국이 가장 많았네요. 확진자가. 그래서 미국이 거의 1억 정도가 됐다는 것이고, 우리나라는 34니까 한 3천, 전 국민이 거의 5천만 잡았을 때 거의 3,400만 정도가 걸렸다라고 합니다. 아, 일본이네요. 이제 한국은 이제 31 million이네요. 거의 3천만 명이 걸렸다, 우리나라는. 자, 이 정도의 느낌을 가지면서, 자, 코로나 종식으로 얻는 교훈은 한번 정리해 봤어요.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위기 대응의 중요성이 되겠죠. 우리가 예방 조치, 손 씻고, 이런 대규모 검사, 접종 캠페인, 이런 위기 대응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그다음에 정보 공유가 중요했죠. 그래서 언론에서 늘 브리핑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과학의 중요성이죠. 과학. 공중보건, 과학의 중요성. 적시에 정보를 제공하고 이런 시스템을 중요성. 한국은 이런 시스템에서 최고로 앞서갔던 나라였고요. 그래서 뭐 작년에 영국에 갔을 때 G7 모임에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 중심으로 다 뭐라 그럴까, 권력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우리가 대처를 하다 보니까 코로나 상황을 어떻게 대처했어요? 이런 걸 듣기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 중심으로 막 그 G7 국가의 그런 수상들이, 대통령들이 몰려들었던 그런 사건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가의 위상을 드높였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국제 협력의 필요성이 되겠죠. 의료 장비, 백신의 균등한 배포가 이제 문제가 되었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시민 의식의 중요성이었죠. 왜냐하면 개인의 행동이 확산에 영향을 주다 보니까 그 한 명의 어떤 그 중요성을 이제 알게 됐다는 거죠. 시민의 의식의 중요성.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글을 쓰신 분은 키즈마키아 코빗이라고 합니다. 코빗. 키즈마키아 코빗이라고 하는데 이분 누구냐면 미국의 바이러스 면역학자라고 합니다. 그녀는 하버드의 면역학 및 전염병 조교수다. 자, 이분이 왜 중요하냐면 저 타임지 그 읽어주는 남자 제 채널에서 꾸준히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항상 12월 연말 되면은 올해의 인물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코로나 상황에서 이런 코빗이라는 이분도 큰 기여를 했다 해가지고 이 코빗이라는 분도 한번 다뤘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자손TV 그 검색어에 코빗이라고 쳐보세요. 그러면 이 키즈마키아 코빗이라는 이분의 그 기사가 다뤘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분 현재 37세, 아주 젊으시네요. 예, 흑인이시네요. 자, I was a senior researcher. 나는 이제 그 senior, 그러니까 상급 그 연구관이었다는 것이죠. 어디에서? National Institute, 국가기관, 뭐에? 헬스, 국가보건기구의 어떤 그 상임 어떤 연구원이었는데, 분사구문이 되겠죠. Leading a team, 팀을 이끌었다는 거죠. 이 팀은 develop, 개발했다는 겁니다. COVID 19 백신을. 자, 내가 review our fight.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싸움을 했잖아요. 이 백신과 바이러스의 싸움을 한번 리뷰, 내가 이렇게 검토를 해보니까 어떤 싸움이었냐면 against the virus였죠. Front row, 그러니까 제일 앞줄에 있었다는 거죠. 뭐에? Front line. 전선의 제일 앞줄에, 전선의 앞줄에서 싸웠다는 거예요. 자, three path of action. 근데 그 액션, 그런 그 전투와 싸웠던, 바이러스와 싸웠던 그런 액션의 그런 세 가지 길들, 세 가지 길들이 눈에 띄더라. Stand out 하면 눈에 띄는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 사진은 지금 이틀리에서 awaiting transport for cremation. 4월 7일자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2020년 4월 7일만 하더라도 막 전 세계 이제 이탈리아, 중국에서 이제 이탈리아로 갔잖아요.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지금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죽게 되면서 지금 관이 화장실에서 화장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하고 있는 아주 유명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심했단 말이에요. 그 당시 분위기가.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어떤 그 대처하면서 어떤 길을 눈에 띄었다. 그러니까 세 가지를 이제 배우겠다는 것이죠. 지금 교훈을. 자, 그 교훈 중에 첫 번째는 뭐냐?
정부가 need to change the paradigm. 정부가 어떤 패러다임을 바꿔야 한다는 거죠. 자, 우리가 패러다임 많이 쓰는데 이 패러다임이란 말은 전형이란 뜻이에요. 전형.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인식관, 어떤 관습, 인식과 관습, 그냥 늘 받아들여진 것을 바꿔야 한다는 거죠. 그 관습은 뭐였냐면 define the focus of federal research. 그러니까 federal research란 말은 이제 연방이죠. 연방 연구의 초점에 맞췄던 그런 define, 정의를 내렸던 이런 패러다임. 그러니까 연방 중심의, 그러니까 관 중심이죠. 관 중심의 그런 패러다임을 바꿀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이 관 중심의 그런 연구는 뭐였냐면 with an emphasis on 뭐에 대한 강조가 있었어요? 그렇죠. Proactive라는 것이죠. Instead of reactive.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하잖아요. 그 관 중심은. 그래서 수동적인 중심에서 이제 proactive한 것으로 가야 한다는 것이죠. 자, proactive란 말은 active가 활동하는 것인데 프로가 찬성의 뜻이니까 미리 미리 활동하는 거예요. 이제 미리미리 하는 거예요. 미리 대처하는 그런 연구 방식이 중요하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 코로나 상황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23개의 family가 있다는 거죠. Family는 원래 가족이란 뜻인데 두세 번째 뜻에 뭐가 있냐면 계열, 생물 분류의 과 이런 뜻이 있어요. 생물 용어에서. 그래서 family 계열이란 뜻입니다. 계열. 그래서 그 23종이 있다는 거죠. 계열이 바이러스가. 근데 이 바이러스는 associate with 뭐과 연관되어 있었냐면 인간의 그런 infection, 감염과 연관되어 있는 종이 무려 23개 종이나 있다는 거죠. 변종이죠, 변종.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코로나가 또 온다는 말이 지금 그 말을 하는 거예요. 23종이나 있다 보니까. 그리고 the state of the research. 그래서 그 연구 상태죠. Into each of this family. 그래서 이런 변종들에 대한 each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연구를 하는 그 state 상태가 vary 다르다는 거예요. Significant 아주 중요하게 다릅니다. 이게 연구를 23종을 각각 하다 보니까 그 연구 각 상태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 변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나의 그 specialty 전문 분야, 아까 면역학 분야라고 그랬잖아. 이 교수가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면역학 전문 분야에서 우리는 make stride 했다. 그러니까 make stride 하면 큰 진전을 했다는 거죠. Stride란 말은 큰 걸음이니까 아주 중요한 큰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 뒤에 이제 팬데믹이 그 strike 때린 거죠. 자, before 번역은 순차 번역할 때는 뭘로 번역한다? After로 번역한다. 그러면 번역이 좀 자연스러워요. 무슨 말이냐면 팬데믹이 때리기 전에 이렇게 했다 하지 말고 우리는 큰 진전을 내렸습니다. 그 뒤에 팬데믹이 때렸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RNA라는 그 시스템 속에서 지금 바이러스 백신을 만들었잖아요. RNA 백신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미리 연구하고 있었고 이 찰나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왔기 때문에 백신을 바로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지금. 그 이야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어떤 준비가 됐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이제 바로 만들어냈던 혁신을 이뤘던 것이죠. 자, 그러니까 정부의 패러다임을 바꿔야 한다는 거고, 두 번째 방법은 Public Health Practitioner. 자, practitioner 하면 원래 전문직 종사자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쉬운 말로 뭐 실천가, 실무자 정도 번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의료 보건 그런 실무자들은 need to recognize that, 뭘 인식할 필요가 있냐면 우리의 연구가 오직 as good as our communication. 그렇죠. 의사소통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구도 의사소통도 중요하고 우리의 연구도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실무자들은. Even 심지어 우리의 그 strongest peer reviewed, 그러니까 peer 동료들끼리 그 어떤 그 리뷰, 어떤 그 보고서 같은 것을 이제 리뷰하는 것이죠. 검토해 주는 거. 이것이 가장 strongest, 가장 큰 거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evidence driven finding이죠. 그러니까 evidence가 말해주는 거죠. 증거 중심의. 자, drive는 몰다 이런 뜻이잖아요. 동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거가 몰아주는 증거 중심의 그런 finding, 이런 발견들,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won't have their full impact. 근데 충분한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거죠. If 한다면. 만약에 우리가 cannot clearly and effectively communicate them to the public. 그렇죠. 그런 우리가 그 새롭게 발견한 어떤 증거물이라든지 이런 그 것들을 대중한테, public, 대중에게 효과적으로 그리고 명백히 의사소통을 할 수가 안 된다면, 이게 대중하고 의사소통이 안 된다면 우리가 어마어마한 그 발견물을 했어. 근데 그것이 그렇게 충분한 임팩트, 영향을 미치지는 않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동료 중심으로 연구를 잘하고 또 증거가 확실해도 소통이 안 되면 그게 문제가 반감이 된다는 것이죠. 그 결과가, 연구 결과가. 자, public health communicator. 그래서 이제 이 공중보건의 그런 의사소통자들. 그러니까 왜 정책 브리핑을 늘 했잖아요. 와서 뭐 10시마다 와서, 10시에 와서 방송국에서 이제 방송을 했단 말이에요. 공중보건 이런 의사소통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프로젝트 던져줘야 되겠죠. 투사를 해야 한다는 거죠. 뭘? Both A and B. 그들의 humanity, 인간성과 그들의 전문성을, 그러니까 인간성과 전문성을 동시에 보여주는 그런 전문 communicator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대표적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질병본부 청장이 있었잖아요. 그분이. 그리고 이제 아주 difficult한 tightrope였다는 거죠. 줄타기가 될 수 있다는 거. 어디에서? Polarized, 양극화된 정치적 환경에서 줄타기를 잘 하는 것도 어렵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진보와 보수가 아주 첨예하다 보니까 그런 코로나 상황을 설명하는 사람들이 잘못 실수만 하더라도 서로 물어뜯으니까 이런 것도 잘 하는 아주 줄타기를 잘해야 된다는 거죠. Tightrope란 말, 줄타기 줄.
자, 그러다 보니까 발표를 하면서 clarity, 명백하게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concise, concise 하면 간결하게, 짧게, 그다음에 honest, 정직하게, 그리고 empathy, 공감, 이런 것들이 go a long way with the public. 바로 이제 대중과 함께 오랫동안 갈 길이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었다는 것이죠. 특별히 in moment of uncertainty. 그러니까 특별히 이러한 불확실한 순간에서는 이런 것이 중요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understand that 우리는 이제 알아야 한다는 거죠. 뭘? Health leader, 건강을 리더들, 건강 리더들은 cannot solve this crisis, 이러한 그 crisis, 이런 위기를 혼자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have to work in partnership with the public, 즉 대중과, 아까 말했잖아요. 시민의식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대중과 이런 파트너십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결과 we must step up our effort죠. 우리의 노력을 이제 step up, 상승해야 한다는 거죠. To teach critical thinking. 그래서 비판적 사고력을 가르쳐야 한다는 거죠. 학교에서. 그리고 workplace, 직장에서. 그러니까 비판적 사고력을 갖고 시민의식이 성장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 People do their own research. 그들 자신의 어떤 연구를 할 때. They come to reasonable conclusion. 그렇죠. 시민 자체가 성숙해지고 또 합리적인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 이게 시민의식이 중요하다. 자, 그리고 이런 문제들은 has become more challenging in recent years. 최근에 이제 더 도전적인 문제가 되어 왔어요. With the flood of content on social media. 그렇죠. 왜 비판적 사고가 필요하냐면 SNS상, 즉 소셜 미디어 상에서 엄청난 홍수 같은 컨텐츠 양, 그런 정보량이 컨텐츠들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도전이 오고 있다는 거죠. 가짜 뉴스 문제. 그래서 많은 것들이 지금 misinformed, 뭐 코로나 상황에서 inform, 정보가 지금 잘못 오도가 되어지고 거짓 정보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some is malicious, 어떤 것들은 malicious, 악의적이면서도 knowingly false, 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false, 거짓말 뉴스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이제 we need to help people learn. 그래서 우리는 도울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learn, 배울 수 있도록. 뭘 배워? How to separate fact from fiction. 그렇죠. 어떻게 하면 팩트와 픽션을 구별할 수 있는가를 배워야 된다는 거죠. 자, 그것은 바로 help us triumph over. 우리가 도와준다. 우리가 triumph over. 뭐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다? Snake oil salesman. 참 이건 유명한 숙어인데요. Snake oil salesman을 검색해 보면 이렇게 나와요. 기만적인 마케팅. 이게 뱀이 그 기름이 어떻게 보면 모든 만병통치약처럼 팔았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뱀 기름이 만병통치약이라고 판매하는 거, 이게 바로 이제 기만적인 마케팅이죠. 또 의료 사기라든가 또는 사기 같은 걸 말할 때 쓰는 용어가 뭐다? Snake oil salesman 나와야죠. Deceptive marketing, 사기하는 마케팅. 그다음에 healthcare fraud, fraud 사기죠. 또는 scam, 이런 사기를 설명하는 용어가 바로 뭐다? Snake oil salesman.
뱀 기름이 뭘 효과가 있겠어요. 근데 이것이 마치 사기성 치료, 치료법 또는 솔루션을 판매, 홍보 또는 일반적으로 지지하는 사람을 설명하는 데 사용하는 일반적인 레이블이다, 이름이다. 그러니까 뱀술 또는 뱀 기름, 이것이 만병통치약처럼 팔았다는 거예요. 그게 마치 그런 코로나 상황에서 이런 뱀 기름을 판매하는 그런 사기꾼처럼 우리가 사기꾼 앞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이 뭐냐. 이런 세일즈맨은 뭘 쓰냐면 confusion, 혼란을 준다는 거죠. To spread lie. 거짓말을 이제 spread, 퍼지게 해가지고 confusion, 혼란을 사용해가지고 혼란스럽게 하는 바로 이런 snake oil salesman에 대해서 우리가 triumph, triumph가 동사로 쓰였어요. 승리를 쟁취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코로나 상황이 종식되면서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세 가지 이야기를 한번 해봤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